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서울 마포구 신공덕동 역세권 메트로디오빌 주상복합 아파트 경매 물건으로 서울 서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21 타경 51699번입니다. 감정가는 3억 7,800만 원이며 KB부동산 평균가는 3억 6천만 원, 전용면적 9평에 분양면적은 12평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3억 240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3,024만 원에 입찰은 2022년 3월 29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서울 마포구 신공덕동 메트로디오빌 주상복합 아파트 경매물건은 5호선과 6호선 공덕역 초역세권 단지로 서울 공덕초등학교 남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마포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마포구 신공덕동 메트로디오빌 23층 매물로 전용면적 9평에 분양면적은 12평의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1년 5월 기준으로 3억 7,800만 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3억 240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2022년 3월 29일에 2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20%인 3,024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메트로디오빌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균가는 3억 6천만 원, 하위 평균가는 3억 3,500만 원, 상위 평균가는 3억 8,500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2억 9천만 원에서 3억 2,500만 원 확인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2005년 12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총 242가구가 입주하였습니다. 가구별 주차대수는 1.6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30층 중 23층 12평형으로 방 1개, 욕실 1개의 복도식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19년 1월 18일에 설정된 HM 자산관리 대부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9,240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17억 6,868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마포구 소형 원룸형 아파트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메트로 디오빌 12평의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해 8월에 20층이 3억 3천만 원에 매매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메트로디오빌 12평은 매매 호가가 3억 6,500만 원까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예상 임대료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마포구 주상복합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99%, 매각률은 50%, 경쟁률은 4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마포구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마포구 신공덕동 역세권 메트로디오빌 주상복합 아파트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